여보세요?
저 하나 <clears throat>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큰애기농장 땅콩버터 만드시는.
네.
근데 이거 유통기한이 안 적혀 있는데 먹어도 돼요?
아, 제가 택배 보낸 거요?
택배 보낸 거 아니고 어디서 요게 생겼는데 유통기한이 안 적혀 있네요.
네. 어? 어디서 생기셨는데요?
이거 못 먹는 거예요? 버려야 돼요?
아니요. 그러니까 어디서 생기셨는데요?
어디서 생겼어요?
예?
유통기한 없는 거는 먹으면 안 되죠?
아니요. 어디서 이제 구입하신지를 아셔야지 제가 행사 때는 유통기한을 안 적는 경우가 있는데 어디서 구하셨는데요?
어, 이거 그냥 누가 주던데.
누가요?
누가요?
혹시 부산이세요?
여기요?
네.
네.
부산에 박람회 오셨어요?
아니, 이거 먹으면 되는지 그냥 물어보려고요. 그냥 버려.
아, 그러니까 어떤 건지를 알아야지 제가 제 거 못 먹는 건 없어요. 근데 지금 유통기한이 없다고 하니까 제가 분실된 게 몇 개 있거든요, 선생님.
아, 그래요?
네, 땅콩버터 분실한 것 같은데 혹시 누구한테 얻은 건지 알려주시면 제가 경찰에 신고하려고요.
아, 그래요?
그거 1 병에 20,000 원씩이거든요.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려고요. 저 그것 좀 알려주세요. 누구한테 얻었는지.
어, 누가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유통기한이 없어 갖고 '그냥 버릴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네. 그 누가 줬는지를 저한테 알려주셔야지 제가 선생님 지금 경찰서를 가고 있거든요, 너무 분실이 많아서.
아, 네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일단 선생님 연락처를 제가 경찰에 알릴 테니까 그럼 경찰하고 얘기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기에는 좀 그런데.
그러면 누구한테 받았는지 알려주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럼 안 그러면 아 네, 못 알려주시면은 아니요, 아니요.
일단은 그러면 버려야 돼. 네.
선생님. 그거 드셔도 돼요. 거기 방 아 네.
아니, 버려야 되겠 찝찝해서 안 되겠어요. 모든 거는 유통기한을 보고 먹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절도 상품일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
근데 이거 버려야 돼.
증거를 버리지 마세요.
아니, 버려야겠어요.
제가 그 다 마킹을 해 놨거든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버려야 되겠어요.
이 연락처를 제가 그럼 경찰에 넘.